기분이 싱숭생숭할 때는 명확한 이유 없이 마음이 뒤숭숭하고 불안하거나 공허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집중이 잘 안 되고 감정이 들쭉날쭉하며 일상적인 일도 손에 잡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으며 특별히 잘못된 것이 아니라 마음이 휴식과 조율을 요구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아래는 기분이 싱숭생숭할 때 할 수 있는 실질적이고 효과적인 방법들을 알아볼게요. 1. 내 감정에 이름 붙이기. 마음을 알아차리는 첫 단계. 기분이 싱숭생숭하다는 것은 내 감정 상태가 불명확하거나 여러 감정이 뒤섞여 있다는 뜻입니다. 이럴 땐 가장 먼저 지금 내가 정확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막연히 이상하다, 헷갈린다고만 느끼기보다 감정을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외롭다, 나는 지루하다, 나는 뭔가에 기대고 싶다, 나는 내 미래가 걱정된다와 같이 정확한 감정의 이름을 붙이면 마음이 한결 정리됩니다. 이는 심리학적으로 감정 명명 emotion labeling이라 하며 감정을 객관화시켜 뇌의 감정 반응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런 감정 인식을 도와줄 수 있는 도구로는 감정 일기가 있습니다. 매일 하루 510분 정도 시간을 정해 지금 느끼는 감정에 대해 써보는 습관은 감정 조절 능력을 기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때로는 글로 쓰는 것보다 말로 내뱉는 게 편하다면 혼잣말을 하거나 휴대폰 음성 메모를 활용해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내 마음을 모른 척하거나 억누르지 않는 것입니다. 감정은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절반은 풀립니다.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잠시 멈춰 자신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2. 감정 정화 활동. 내면을 정리하는 창조적 시간. 기분이 뒤숭숭할 때는 머리로 아무리 정리하려 해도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때에는 말보다 감정을 행동으로 표현하고 정화하는 활동들이 효과적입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예술 활동입니다. 미술, 음악, 글쓰기, 춤 등 창조적 표현을 통해 복잡한 감정을 밖으로 풀어내는 것이죠. 그림을 그리거나 색칠을 하며 마음을 정돈하는 아트 테라피, 무작정 음악을 들으며 눈을 감고 감정의 흐름을 따라가 보는 음악 명상, 혹은 아무 형식 없이 일기를 쓰는 감정 글쓰기 등이 모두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 마음이 복잡할 땐 좋아하는 노래 가사를 필사해보거나 낙서를 하듯 그림을 그리는 것도 감정 정리에 효과적입니다. 이런 활동들은 감정의 출구가 되어주고 나도 몰랐던 감정들을 자연스럽게 드러내게 해줍니다.
중요한 것은 예술적 결과물이 아니라 표현 그 자체입니다. 잘 하려는 마음은 잠시 접어두고 지금 느끼는 감정을 안전하게 흘려보내는 데 집중하세요. 이것은 마치 내면을 한번 청소하고 정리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정화 과정이기 때문에 훨씬 자유롭고 해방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3. 감각을 깨우는 감정 리셋 루틴 만들기. 싱숭생숭한 기분은 때로 몸의 상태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과로, 수면 부족, 영양 불균형 등 신체의 불편함이 감정적 불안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감각을 자극하고 리셋하는 활동들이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반신욕을 하며 몸을 이완시키는 것, 좋아하는 향초나 아로마를 피우며 향기를 통해 안정감을 느끼는 것, 커피나 차를 천천히 음미하며 현재의 감각에 집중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오감을 활용한 루틴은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지금 마이너스 여기에 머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아침과 저녁 같은 하루의 시작과 끝에 짧고 정해진 나만의 루틴을 만드는 것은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아침에는 간단한 스트레칭과 물 한 잔, 좋아하는 노래 듣기. 저녁에는 따뜻한 조명 아래에서 책 한 장 읽기, 스킨케어하면서 자기 얼굴을 바라보는 시간 등. 작은 일상 속 습관이지만 이 루틴은 감정을 다잡는 강력한 장치가 되어줍니다. 싱숭생숭한 감정은 무작정 참기보다 감각을 새롭게 자극하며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4. 가볍게 몸을 움직이며 생각 끊기. 머릿속이 복잡하고 기분이 들쭉날쭉할수록 우리는 더 많은 생각에 빠져듭니다. 왜 이럴까? 나는 왜 항상 이런 기분이지? 이렇게 살아도 괜찮을까? 같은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죠. 이럴 때는 과도한 생각의 흐름을 끊기 위해 의식적으로 몸을 움직이는 활동이 필요합니다. 단순한 산책, 계단 오르기, 요가나 스트레칭처럼 부담 없는 활동이 좋습니다. 몸을 쓰면 생각이 줄어들고 감정도 조금씩 가라앉습니다. 운동은 감정을 조절하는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과 도파민의 분비를 도와 마음을 진정시켜줍니다. 꼭 땀을 흘릴 정도로 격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생각보다는 몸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걷는 동안 바람의 느낌, 발걸음 소리, 햇살의 따뜻함 등을 느끼다 보면 생각의 소용돌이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은 유튜브나 앱을 통해 집에서 따라 할 수 있는 간단한 홈트레이닝, 요가 프로그램도 많으니 이를 활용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싱숭생숭한 기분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5. 누군가와 연결되기. 진심 어린 대화 혹은 따뜻한 관계. 마지막으로 가장 강력하면서도 쉽게 간과되는 방법이 바로 사람과의 연결입니다.
기분이 오락가락할 때 우리는 혼자 있고 싶어질 수 있지만 그 고립이 오히려 감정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땐 가까운 사람과 가벼운 대화라도 나눠보세요. 꼭 깊은 이야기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최근 본 영화 이야기, 일상적인 고민, 좋아하는 음악 등 소소한 대화 속에서도 위로와 연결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나를 평가하지 않고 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혼란스러운 감정도 자연스럽게 정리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괜찮아, 나도 그랬어 같은 한마디는 생각보다 큰 힘이 됩니다. 반대로 당장 대화를 나눌 상대가 없다면 손편지나 메시지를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누군가에게 진심을 담아 표현하는 그 과정 자체가 감정을 정리하고 마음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꼭 타인만이 답은 아닙니다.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말을 걸거나 오늘 수고했어 라고 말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결국 우리가 원하는 건 이해받는 경험이고 그 시작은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도 가능합니다. 기분이 싱숭생숭한 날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문제는 그 감정이 아니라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있습니다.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알아차리고 행동으로 표현하고 몸과 감각을 통해 정화하며 타인과 연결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마음의 균형을 다시 찾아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신을 탓하지 않고 따뜻하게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그런 시선이 당신을 다시 평온한 곳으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